안녕하세요, 지쟈오입니다. 오늘은 가치를 알아보기를 한 번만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타는 그리핀이 있거든요. 자, 제가 이거는 이걸로 가치를 알아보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됐다. 일단은 호버보드를 타고 가도록 할게요. 어, 왜 안 움직이지? 어, 렉 걸렸나 보네요. 그냥 이거 자꾸 렉 걸려요. 이게 이게 자꾸 렉 걸리네. 재설정하고 할게요. 자, 일단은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렉 안 걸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너무 빨리. 아, 자꾸 렉 걸리네요. 오, 됐다. 여러분들, 드디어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 됐다.
사람 많네요. 자, 오늘은 그리핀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죠. 어, 왜 거래 요청이 안 되지? 타는 그리핀. 음? 뭐지? 공짜로 달라는 건가? 한번 수락해볼게요. 거절. 있었던 거예요. 근데 바나나, 아, 근데 좀 아쉬워. 에이엔엔님, 어, 잠깐만요. 렉이 너무 걸려서. 다이아 드래곤? 솔직히 제가 걔가 손해야. 맞아. 걔가 손해야. 아이씨, 뭐야. 그냥 자랑하려고 하는 거 같네. 그냥 자랑하려는 것 같아요. 음, 씨, G, R 님이 있습니다. 어? 아, 갓도윈치가 나왔네요. 그거를 빼고 그냥 거절할게요. 네온, 아니, 아니, 아니. 핑양이. 핑양이 이거 되나? 핑양이도 어차피 구하기도 힘든데. 핑양. 핑양이 한번. 어.
원전서. 아, 이거 되나, 근데? 한번 수락해볼게요. 아, 아, 근데 미안한데, 이거는, 나, 이것도 구하기 힘든 건데, 이것도 로벅스를 사야 되지만, 근데 하지만, 그리핀 가치가 좀 올라갔거든? 미안하지만, 거절할게요. 귀라. 아, 거절아. 무엇을 넣을까요? 무엇을? 아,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는 그냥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거 하겠습니다. 가치가 요즘 떨어져도 그냥 하도록 할게요.
엎드려서 먹고 앉아.
네. 거래 성공되었습니다. 케르베로스 어딨지? 어, 여기 있다. 근데 새로운 게 많이 떴네요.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음. 제가 까보도록 할게요. 어? 이게 뭐지? 음, 일 번 템인 것 같아요.
음. 아, 미안한데 하트 호버보드는 갖고 싶긴 해. 하지만 케르베로스가 가치가 조금 내려가도 어? 뭐를 더 추가했는데? 아, 친구야 미안한데 거절할게요. 음, 좋은 거래가 없어. 깎게요. 뭐지? 아, 이것도 일반이야. 아까 그 거래했던 사람. 맥, 맥스. 냐옹. 유니콘은 될까, 근데? 가치가 내려갔다고 해도 유니콘은 될 것 같은데? 유니콘은 될 것 같은데. 어, 흰술록이다. 어, 거래해야겠다. 아, 아깝다. 딱 맞은 거리가 없어. 아니, 이게 뭐야. 아유. 아까 거래했던 사람인데.
너무 너무 렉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되나 근데? 수락 한번 해볼게요. 거절하시네. 여러분들, 오늘은 일단은 그리핀은 팔아버렸고요. 케르베로스 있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가치를 한번 내 다음에 케르베로스 가치를 알아보기를 한번 했는데요. 그것도 근데 좋은 거래가 없네요. 아, 다음에는 케르베로스 두 번째 가치 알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